로마서 오늘 15장 22절부터 33절까지.
사도 바울의 로마 방문 계획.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마지막 쓰면서 나 이제 너희들한테 갈 거야 그렇게 말하는데, 여기서요 주의 종의 권위가 막 울컥울컥 나옵니다. 이렇게 당당한 게 바로 개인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소리하면 염치 없는 소리지. 사도니까 이런 소리를 할 수 있는 거지. 사도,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는 자니까. 그래서 이 오늘 공부하는 이 로마서 15장 22절부터 33절까지의 내용이 여러분 담임 목사는 꽉 받고 새 신년을 가는 겁니다. 이 마음 갖고 가는 겁니다. 부흥회 갈 때 이 마음 갖고 가는 거고요. 세미나 할 때 이 마음 갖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자, 여러분 앞에 쓸 때 이 마음 갖고 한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바울에게 진짜 배운 것, 로마서에서 개인적으로 이 교훈, 이 신앙생활 교훈편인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결론이기 때문에 이런 게 나와요. 이건 교훈이 아니에요. 이건 복음이에요. 여기는 복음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복음을 오늘 전하는 거야. 자, 1번.
간절히 원하던 로마 교회 방문이 선교 일정으로 차질이 있었으나 여유가 생겨 앞으로 실행에 옮길 것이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사도 바울도 하나님이 숨겨진 섭리 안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했다가 거기서 체포당하고 3년이나 감옥에 갇힌 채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사정이다. 실제 근데 마음은 이랬다 이 말이에요. 내가 곧 이제 로마를 방문하게 될 거라고. 근데 멋지게 갈 줄 알았더니 죄수로 갔던 것입니다. 자, 성경을 읽읍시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여러 번 막혔었어요. 그런데 이제 가게 2번
로마를 거쳐 서바나로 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23절을 읽읍시다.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사도 바울의 선교의 꿈은 끝도 없어요. 이제 아시아와 마케도니아, 아가야까지 전부 전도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 스페인까지 가겠다. 그때 당시 스페인이 땅끝이었어요. 세계 끝이 스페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를 가서 스페인까지 가겠다, 서바나까지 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번.
서바나로 갈 때 로마 교회가 선교의 후원자가 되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내가 선교사들한테 이 얘기를 아주 자주 하고 안 한 곳이 없습니다. 이 말씀. 사도 바울은 아직 얼굴도 못 봤어. 로마에 지금 편지 쓴 거예요. 한 번도 간 적도 없고 얼굴도 못 봤어. 근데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만난 적은 있어요. 왜? 절기 때 신앙 때문에 와갖고 만난 적은 있지만 로마 교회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간 적이 없기 때문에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 로마로 갔다가 거기서 내가 서바나로 갈 때 나 후원해줘. 아주 당당하게 요구한다 이 말입니다. 도와달라고 구걸하는 게 아니에요. 나 너희들이 보내주면, 여기서 보내준다는 뜻이 뭐예요? 모든 후원을 책임져 주면 내가 서바나로 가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절대 선교는 갑과 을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함께하는 것이다. 그리고 사실 선교사님들 그 선교 현장 가보면요, 정말 정말 퍼주고 싶습니다. 그걸 억제를 하고 내가 침을 꿀꺽꿀꺽 삼켜 그렇지 보면, 그러니까 절대 선교 요즘 어때? 절대 안 물어보잖아. 그 말 절대 안 물어봐. 자, 성경을 읽읍시다. 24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너희가 날 보내달라. 그럼 안녕 그렇게 해달라는 말이 아니잖아. 전체 후원을 해달라. 나 가서 복음 전해야 되는데 이제 로마 너희가 날 후원해 주는 것이 당연한 거야. 그렇게 요구하다. 4번.
당장은 예루살렘 교회로 마게도냐와 아가야 교회에서 후원한 것을 가지고 가는데 기쁨으로 섬기는 것은 마땅합니다.
이게 예루살렘 교회 마지막 후원입니다. 배에다 화물선에 가득 채워갖고 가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어깨에 짊어지고 가는 정도가 아니야. 마케도니아 전체와 아가야 고린도 교회에서 헌금한 거를 그동안도 뭐 1년, 2년 참 이렇게 그동안에 모은 것을 다 가지고 그리고 배에다 싣고 가는 것입니다. 그것도 처음에 가려고 그랬던 거는 하나 포기했어요. 왜냐, 암살자가 배를 타서 배 안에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거는 포기하고 다시 기회를 봐갖고 다시 떠난 게 되는 것인데, 그렇게 해서 그 많은 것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갖다 줘도 먹는 게 제일 무서워.
그렇게 마지막 선물을 하고는 바울이 감옥에 갇힌 뒤 이제 유대 안에 있는 크리스찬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아시아로 다 피난 망명을 갔다 이 말입니다. 그때 진짜 많이 흩어졌어요. 세계로 흩어졌어요. 그리고 그 흩어진 그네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운 것이 바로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된다는 것은 사도 바울 혼자서만 하는 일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 성경을 읽읍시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신령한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신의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저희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를 지나 서바나로 가리라.
이렇게 로마에서는 자꾸 지나간다는 표현을 쓰는 게 왜 그럴까요? 로마의 교회가 세워졌으니까 자기 할 일은 없다는 거예요. 남이 세운 곳에 자기가 털을 다시 닦지 않는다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지나간다 지나간다 표현을 쓰는 게 목회 윤리상 표현하는 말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절에 뭐랬어요? 너에게 들려 잠깐 동안 즐거운 휴식을 취한 뒤에 너희가 보내줌을 따라서 서바나로 가겠다. 이렇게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5번
로마 교회에 갈 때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가지고 가겠다고 합니다.
2점 말이에요. 2점 말이에요. 2점. 나 너에게 갈 때 빈손 들고 안 갈 거야. 나 너한테 가서 신세 지고 얻어먹고 선교비 얻어갖고 가려고 가는 거 아니야. 나 너에게 갈 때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 여기 충만한 πλήρωμα, 성령 충만이란 단어입니다. πληρώματι. 그 다음에 또 하나 단어가 있는데 εὐλογίας. εὐλογία. 이 εὐλογία가 뭔지 축복이란 단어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 옆에 내가 고린도전서 10장 16절과 고린도후서 9장 5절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왜 썼느냐 하면요, 축복이라는 단어가 세 가지 개념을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여러분, 감사와 축복은 개념이 다르잖아. 근데 감사가 유로기하고 축복도 유로기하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건 또 뭔지 알아요? 11조가 유로기예요. 헌금이 유로기합니다. 헌금, 축복, 감사는 한 단어이다. 어디 성경을 한번 참고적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아멘.
여기 축복이라는 단어가 이제 나왔어요. 유로기아예요. 그런데 고린도 후서 9장 5절은
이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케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연보는 헌금입니다. 이 헌금도 유로기아입니다. 근데 이제 감사라는 단어가 지금 빠져 있어요. 그지? 감사는 뭐예요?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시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버지여, 나의 기도를 항상 들으심을 감사하나이다. 유로기아야. 그래서 감사와 축복과 헌금은 한 단어를 쓰고 있다. 여러분, 단어가 모자라서 이렇게 쓰겠습니까? 아니지. 다른 단어도 있어요. 그런데 이 유로기아는 같은 단어를 갖고 세 가지를 쓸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아주 중요할 때 주로 그렇게 써요. 영적일 때. 그러니까 성만찬 때 축복은 일반 돈 정도가 아니잖아. 아주 영적인 은혜죠. 믿습니까? 바로 그거를 받는 것을 유로기아라고 그랬다. 너무 놀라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교인들만 알아. 이거 딴 사람들 몰라. 헌금과 감사와 축복은 어떻다고? 한 단어이다. 같은 말이다. 아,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나 이거 찾고 너무 좋아했었어요, 옛날에. 근데 내가 너희에게 갈 때 빈손 들고 안 갈 거야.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 충만한 뭐야? 용암이 터져 나온다는 뜻이. 그런 충만한 축복을 너에게 갖다가 앵겨줄게 라고. 감사한 일이잖아요. 성경 읽읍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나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뭐 똑같은 건데. 6번.
사도 바울이 기도를 요청합니다.
이제 기도가 너무 중요한 거니까요.
얼굴도 못 본 로마 교회의 교인들을 향해서 이제 이 편지를 마무리한 16장이 마무리지만 15장에서 이런 계획을 세우고 할 일을 보고한 뒤에 일이 잘 되는 방법은 하나님의 응답뿐이 없으니 당신들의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기도는 아주 중요하다. 하나님이 요한계시록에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 때 성도의 기도를 항상 참여시키신다. 1번.
유대인의 핍박에서 구원하실 것을 기도하도록 요청합니다.
항상 핍박이 있었으니까 거기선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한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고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에게서 구원을 받게 하고
네. 2번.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섬기는 일에 결과가 좋기를 기도하도록 요청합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땠어요? 죽이려고 그랬잖아. 유대인 놈들이 바울을. 그래갖고 감옥에 간 거 아니에요? 자, 세상은 여러분 내가 좋게 한다고 그래서 상대가 좋게 답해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뭘 잘못했어? 그래도 그네들이 십자가에 죽였잖아. 그러니까 원래 그런 거다. 세상은 정말 사랑할 것들이 별로 없다. 주님 외에 사랑할 게 별로 없다. 성경 읽읍시다. 시작.
또 예루살렘에 대한 나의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음직하게 하고
정말 좋은 결과가, 아름다운 일을 하는데 결과가 좋으면 좋았으면 좋겠다. 마지막 3번.
일이 끝나고 로마로 가서 기쁨으로 만나게 되기를 기도하도록 요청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토록 여러 번 로마를 가기를 원했지만 그동안 여러 가지로 막혀서 못 갔는데 이번만큼은 내가 꼭 가기를 원하니 내가 로마에 갈 수 있도록 당신들도 기도해 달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자, 32절.
나로 하나님의 뜻을 좇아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진짜 마지막 7번
축복합니다.
읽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교회가 예배를 이런 식으로 성경을 이렇게 전하잖아요. 말씀을 설교를 안 하고. 설교가 연설 비슷하잖아요. 난 그게 싫어.
이런 패턴으로 하는 거는 오래 안 됐지만 옛날에 복음을 전할 때도 난 그냥 복음을 전했지. 그러다가 보니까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나니까 무슨 현상이 좋아졌냐면 평강교인들이 성경을 잘 알게 됐다는 거예요. 평강교인들처럼 성경 복음을 잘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아니, 해보라면 못해. 해보는데 나하고 비슷하면 내가 좀 어디 가서 좀 이따 오기도 하고 그러겠지. 해라고 그러면 못하는데 딴소리로 하면 금방 딴소리인 줄 알아. 그건 아주 잘 알아. 그러니까 이렇게 성경을 하니까 로마서를 쭉 공부하니까 뭐 마태복음을 쭉 공부하니까 마태복음 잘 알게 되는 거고, 어떤 문제를 아 이거 그때 생각난다 다 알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복음을 잘 알면 말씀의 사람이 되잖아요. 가장 무서운 사람이에요. 귀신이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여러분, 귀신을 의식할 것도 없어요. 그냥 무서운 거예요. 평강교회는 무조건. 이 근처 오지 않아 절로 돌아서가 돼. 손을 모읍시다. 사랑하는 주님, 위대한 하나님의 종 사도 바울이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에 사도의 권위로서의 계획을 말하면서 쭈삣쭈삣하지 아니하고 눈치 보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요구하고 그리고 기도도 요청하면서 그 앞으로 하나님의 사람 사도로서 행할 일들을 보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종이 이 말씀을 통해서 크게 감명을 받고 가슴에 새겼고 그리고 이 말씀을 활용했고 가리켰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평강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하고 평강교인들이 이렇게 말씀을 매 예배 때마다 잘 공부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사람이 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을 감사합니다. 이런 사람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분위기나 근사한 모습이 아니라 말장난이 아니라 진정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편 되어서 살게 하소서. 주님이 우리 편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